아내는 왜 삼 년 전 일까지 기억할까요? 그건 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일부 세로토닌 차이. 남성의 뇌는 여성보다 세로토닌 합성이 오십이 퍼센트 높습니다. 세로토닌은 기분과 충동, 감정 기억을 조절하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. 여성은 이 수치가 낮아 감정이 오래 남습니다. 이 부 반추 습관. 여성은 같은 생각을 반복하는 반추 경향이 강합니다. 부정적 감정을 계속 되새기며 왜 그랬는지 이유를 찾으려 합니다. 이건 단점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한 진화적 특성입니다. 삼 부 뇌구조 차이. 사만 육천 명 뇌스캔에서 여성은 공감, 직관, 협력, 자제력 영역이 더 활발했습니다. 하지만 걱정센터도 더 커서 스트레스에 민감하죠. 사부 호르몬과 폐경기. 에스트로겐은 세로토닌과 밀접한데 폐경기에 급감하면 감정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. 불안, 우울, 수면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 부 남성을 위한 이해 팁. 여성 파트너를 이해하려면 조언보다 경청이 먼저입니다. 감정을 인정하고 기념일은 꼭 기억하세요. 그게 불필요한 싸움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차이는 차별이 아닙니다. 서로를 이해하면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.